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자랑스러운 SF 영화 정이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앞으로 있을 법한 세상을 좀 우울하게 그리고는 있지만 만약에 시즌 투가 나온다면 보다 더 밝고 희망적인 이야기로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전에 영화 신과 함께를 본 적이 있는데 어, 거기서 컴퓨터 그래픽 기술력을 보고 굉장히 놀랍고 흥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이 정도였나 할 정도로 놀라웠던 기억이 나는데 그 후 몇 년이 지나서 어, 승리호가 나왔죠. 어, 송중기, 김태리 주연의 승리호가 나왔을 때는 더 진일보한 기술력에 정말 경이롭기까지 하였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아, 그런데 최근에 나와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아, 넷플릭스 영화 정이 역시 이젠 헐리우드 영화와 견주어도 손색 없는 그런 대단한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정이의 각본과 감독을 한 연상호 감독의 그 스토리라인을 무척 좋아합니다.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화 부산행은 정말 대단한 수작이죠. 이 기괴한 좀비들이 여기저기서 튀어나오고요. 피가 낭자한 굉장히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장면들이 많이 나오면서도 이게 그저 그런 영화가 아닌 어, 좀비 그 이상의 영화였다는 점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괴한 상황 가운데 정말로 마음이 뭉클하고 찡하게 하는 그 감정선을 어쩌면 그렇게 잘 표현하는가, 그리고 그런 것으로 인해서 많은 관객들을 눈물짓게 하는가, 정말로 뻔한 규칙임에도 이처럼 가슴 찡하게 만드는 능력이 대단했다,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영화에서 전투 용병이었던 정이가 작전에서 실패해서 식물인간이 되었고 그 뇌를 복제해서 쉽게 말해서 이제 인공지능화해서 전투 용병뿐 아니라 다른 필요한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내용인데, 아, 그리고 인공지능 회사를 이끈 대표가 자신의 뇌를 복제하여서 자신의 능력을 그대로 입힌 안드로이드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을 통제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런 설정들은 앞으로 멀지 않은 미래에 가능한 그런 기술이 될 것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공상과학 영화가 아닌 상황은 좀 다를지언정 어, 현실이 되어갈 그런 불길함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영화 정이를 보고 지금 현재까지의 인공지능 기술력은 어디까지 왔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해져서 어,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인공지능 기술력은 어디까지 왔을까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 육 개월 이내에 사람 뇌에 컴퓨터 칩을 넣는 실험을 시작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뭐 그것이 제대로 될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특히 이제 윤리적인 문제나 인권적인 문제가 있어 많은 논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는 컴퓨터 칩이 신경망과 연결이 되어서 이 마비된 시신경을 연결시키는 그런 치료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뇌에 컴퓨터 칩을 심는 것은 곧 인간의 뇌가 컴퓨터와 연결된, 쉽게 말해서 transhuman, 다시 말해서 이제 기계 인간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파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긴 하지만, 그리고 논란이 많긴 하지만, 아무튼 지금 현재 이런 상황까지 발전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 아이티 기업들은 인공지능 개발과 로봇 개발에 혈안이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 몇 년 전에 현대자동차는요, 미국의 다이, 다이나믹 보스턴사를 인수하였습니다. 이 다이나믹 보스턴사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직접 로봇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인공지능 로봇들이 사람처럼 굉장히 정교하게 걷기도 하고요, 뛰기도 하고 장애물을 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음악이 나오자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기도 합니다. 굉장히 신기하고 놀라웠어요. 그리고 현대차 씨에프에서 어, 방탄소년단이 이 다이나믹 보스턴사가 개발한 로봇들과 함께 춤을 추는 영상들이 큰 화제가 되기도 하였었죠. 자, 이처럼 인공지능 로봇들이 다양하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후로 현대자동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나믹 인수 이후에 첫 번째 협력 프로젝트를 공개하였는데, 그 프로젝트는요, 산업 현장에서 위험을 감지하고 안전을 책임지는 공장 안전 서비스 로봇을 최초로 공개하고 기아 오토랜드 광명 내에서 최근 시범 운영을 시작하였다고 밝혔었습니다. 이 공장 안전 서비스 로봇은요, 보스턴 다이나믹의 사족 보행 로봇인 스팟에 현대차 그룹 로보틱스 랩의 인공지능 기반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AI Processing Service Unit을 접목시켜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사족 보행 로봇인 스팟은 가장 진화된 로봇 제품인데요. 산업 현장에서 이동하기 힘든 그런 좁은 공간과 계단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유연한 관절의 움직임을 활용하여서 사람의 눈으로 확인하기 힘든 그런 사각지대까지 파악할 수 있다는 게 현대차의 설명이었습니다. 이 스팟은 쓰리디 레이어, 그 다음에 열화상 카메라, 전면 카메라 등 굉장히 다양한 센서와 딥러닝 기반 실시간 데이터 처리를 어, 통해서 공장의 출입구의 개폐 여부를 파악하고 어, 쉽게 이제 문단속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고온을 감지합니다. 그로 인해서 화재 위험을 어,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외부 무단 침입자를 감지하고 인공지능 기반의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산업 현장 내에 정해진 곳을 체계적으로 순찰하게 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유닛에 내장된 통신 모듈과 관제 시스템을 통해 원격으로 로봇을 조종할 수 있고 로봇의 시선으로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사무실과 산업 현장에 대해 분석하며 변화된 부분의 모니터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현대차는 오천오백억을 투자하여 어, 미국의 AI 연구소도 설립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하드웨어적인 면은 손색이 없지만 소프트웨어적인 인공지능 분야에는 조금 부족한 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작년 시월 테슬라는 두 번째 에이아이 데이를 통해서 자체 개발하고 있는 테슬라봇 옵티머스를 공개하였습니다. 외형적으로는 보스턴 다이나믹사와 달리 굉장히 좀 허접해 보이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어, 걸음마 수준의 로봇이었습니다. 하지만 외관만 보면 정말 아마추어 수준 같지만 실제 운용 방식을 보면 보스턴 다이나믹 그 이상의 빠른 진보를 이룰 어, 로봇이 될 것으로 어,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사의 로봇은 한마디로 프로그램화 되어서 일종의 보여주기식의 어, 그런 행동을 보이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봇은 스스로 판단하에 일처리를 하고요. 에이아이 데이에서 보여주었듯이 스스로 판단하여서 사무실에 꽃에 물을 주거나 택배 박스를 옮기거나 무거운 짐을 나를 수 있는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요, 이 테슬라봇은 세계 최초로 수년 내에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그 로봇이, 어, 일을 처리하는 그런 로봇이 아니라 사람의 모양을 한 그런 로봇이죠. 그래서 이 대량 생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비롯한 모든 부품의 가격을 최소화하였고, 어, 그래서 최초로 대량 생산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로봇을 개발한 지가 불과 팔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는 점이죠. 지금은 테슬라나 보스턴 다이나믹사 말고도 정말로 크고 작은 많은 로봇 회사들이 인공지능과 로봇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화 정의에서 보면 이 지구온난화, 아, 그로 인해서 온통 세상이 물로 뒤덮여 있는 상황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불모지가 되었다는 설정이었죠. 사실 그 안에서 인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전혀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좀 아쉬웠고 시즌투가 나온다면 그 시대적 상황을 보여주었으면 좀 더 설득력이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반면 지금 인공지능 로봇은 서서히 우리 생활 가운데로 침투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인 판매기라든지 커피를 직접 갈아서 판매한다든지 식당에서 음식을 나르고 어, 다 먹고 난 그릇을 치우는 등의 로봇은 점차 늘어나고 있어요. 인공지능 알파고가 세계 최고 프로기사인 이세돌과 대결한 적이 있었죠. 어, 거기서 사 승 일 패로 어, 승리한 이후로, 그날의 인공지능에 대한 충격을 받은 이후로 육 년이 넘게 흘렀거든요. 이제는 실생활 속에서 다양한 로봇들이 실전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미래, 아니 이젠 지금 현실 속에서 서서히 우리 삶 속에 점점 진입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공지능 로봇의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